이게, 이게 지, 뒤에 충격이 네가 상체가 안 움직이고 그렇게 돼야지만 네가 이제 편해진단 말이야.
네.
근데 이제 지금은 전체적으로 다 몸이 흔들리니까 불안한 거야.
음.
사실 우리도 웨이크 지나갈 때 다리로 툭 받아주는 거에 대한 충격이 상체는 안 움직이는 거지.
음.
어, 지금 익숙해져야 된다는 얘기야. 다시 말하면 지금 같은 충격이 별게 아니면 툭툭 튕기는 건 당연한 거야. 웨이크를 넘는데 어떻게 안 튀겨. 속도가 빨라지고 줄이 짧아지면 그만큼 웨이크는 없어져 버려. 근데 지금 너희들은 저속이기 때문에 저속은 더 웨이크가 안, 다른 것도 더 크다고.
음.
좋아.
너무 좋아요. 어, 이거 녹화 되는.
눌러.
어,
어? 어때? 어떻게 탄 거 같아?
골반 먼저 주려고 계속 의식했고요.
음.
어, 팔을 아까보다 지금 생각하니까 팔을 계속 제가 당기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팔을 좀 더 편안하게 했고요.
어.
어, 좀 편했던 것 같아요, 아까보다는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앉아져.
예.
그리고 자꾸 내가 풀 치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풀을 쳐.
풀, 아, 그, 아,
네가 텐션을 네가 더 주려고 자꾸 기댄다고. 기대는 거 아니라고. 그냥 서서 타야 된다고.
조금 더.
이 정도면 끝이야. 너는 이러고 탄다고.
제가 젖히는 거예요?
이 정도. 어, 네가 눕잖아. 그러면서 앉아지는 거야. 못 버텨.
세게 자꾸 어깨로 양 텐션을 유지, 백, 얘 배를 느껴야 되는데 지금 네가 쓰러지면서 텐션을 더 집어넣고 있어. 더 빨리 가려고. 더 홀딩만 해봐. 턴하고 그냥 딱 버티기만 하라고. 더 누우려고 하지 말고. 아, 앞을.
그러면 눕는다고 생각 안 하고 골반만 주고 기다려야.
어, 돌아다니면 기대는 건데 기대하면서 점점점 세게 하, 네가 움직이면 안 된다고. 몸을 움직인다고 너 가면서 끌어올라고 발로 밟는다고 자꾸. 앞을 넣으면 안 된다고 네가. 한번 해봐. 다시 해볼게.
그 부분이 어려운 것 같아요. 배 텐션을 느끼는 게.
그네 같은 거라고 했잖아. 그러면 널 빨아들이는 걸 느껴야지. 가만히 홀딩하고 있어야지. 움직이면 안 돼, 네가. 그걸 하려면. 몸을 움직이지 말라고. 턴 피니시가 되고 출발할 때 기대면 끝이야.
한번 해볼게요. 기대지 말고.
어. 오케이.
감사합니다.
자동차가 똑같아야 다 돌려야 돼. 아, 내가 해. 조심하면 돼. 내가 이렇게 하면 돈을 받고 있어. 내가 아, 그러니까.
다칠까봐? 에?
다행히 세게 들어가.
응.
다행히 컨트롤할 수 있다 이거지.
되게 무서워요. 사고 날까봐.
핸드폰.